반갑습니다. 골렘코인 출발해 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잡코인들이라고 불리거나 혹은 김치코인이라고 불리는 종목들이 전부 다 돌아가면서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2월 우리가 한 달을 요약해보면, 자, 그동안 비트가 많이 올랐죠. 솔직히 많이 올랐고요. 그러면 비트가 많이 올랐다는 것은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도 전부 다 많이 올랐다는 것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시장 주도 섹터였던 우리 뭡니까? 신규 상장 메타. 신규 상장 메타 또한 여러분들 힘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은 정확합니다. 메이저 alt 라인들이야 당연히 비트가 쉬기 때문에 같이 쉬는 거고, 신규 상장 메타 종목들은 어떻게? 그동안 슈팅이 안 나왔던 종목들 위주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 친구들 제외하고 이제 나머지 뭡니까? 잡코인들, 그동안 슈팅이 한 번도 안 나왔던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상승 랠리가 나오게 될 거예요. 2월 말까지. 뭐 그래봐야 뭐 지금부터 일주일 좀 더 되는, 한 10일 정도 되는 시간이지만 10일이면 충분하죠. 잡코인들에게 10일은 메이저 코인의 100일보다도 더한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단기간 슈팅 여력으로만 보면 말이죠. 알고 계시죠? 파워레저가 최근에 며칠 동안 몇 프로 올랐습니까? 거의 400% 슈팅이 나올 만큼 꽤나 강력한 힘을 보여줬단 말이죠. 자, 그런 것만 보더라도 지금 자리에서는 골렘 같은 코인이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골렘 코인 오르면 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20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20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1년 플랜, 우리가 23년도, 24년도 1분기는, 2분기는, 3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5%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10% 하락하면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50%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000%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100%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1000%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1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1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골렘코인에 우리가 시총을 보면 3천억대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지금 자리에서 움직이는 친구들 보면 아예 잡코인들로 분류되는 친구들이거나 아니면 그냥 3천억에서 1000, 우리 1조 원 사이, 1조 원 사이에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시총이 작은 것도 아닌데 무슨 특별한 테마에도 못 끼고 좀 애매하게 그냥 흘러온 친구들이죠. 자, 그런 친구들이 슈팅이 약했습니다. 슈팅이 전부 다 좀 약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이제 골렘의 턴이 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어요. 그쵸? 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붙기 시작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신호. 여기도 매집봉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올라와가지고 쭉 장대 음봉 쏘고 내려가면, 거래량 터지면서 내려가면, 아, 이거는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이 종목이 바닥에서 10배 이상 오른 상태라면 그게 맞겠죠. 그러나 그 정도의 강력한 슈팅이 아니라면 골렘 코인처럼 마찬가지로 이거는 매집이라 이거예요. 터는 게 아니라 매집 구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페이크에 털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골렘 코인 지금 오늘도 달리고 있고 아마 추가적인 상승력이 충분할 것 같은데 일단 목표가를 좀 잡아보자면, 자, 여기에 정확한 고점이 있죠. 단기 고점을 찍어놨단 말이죠. 맞죠? 여기가 이제 500원일 겁니다. 자, 500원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정확합니다. 심플하게 그냥 50원씩 가면 돼요. 450, 500. 돌파 시 550, 560 이런 식으로, 560이 아니라 600 이런 식으로 잡으면 여러분들 이해하기도 쉽고 수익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목표가는 50원씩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매수와 매도는 우리 정보방에서 제가 싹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괜히 잡주들 혼자 다 탈탈 털리지 마시고 제가 가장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수 잡아드리고 가장 높은 가격에서 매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하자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진 만큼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안정적인 매매를 하자. 자, 안정적인 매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뭡니까? 지금 이게 바로 안정적인 매매입니다. 손절가를 마이너스 5%로 짧게 잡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5% 짧게 잡다 보니까 뭐가 좋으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바로 관점의 차이. 예를 들어서 나 혼자 매매할 때는 이거 물리면 어떡하지 덜컥 겁부터 나는데 저랑 함께하는 순간부터는 물려봐야 마이너스 5%. 그러나 수익 실현하면 몇십 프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건 안 할 이유가 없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생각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심리적으로 이기고 들어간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회전율 위주로 매매가 안정적으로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는 것을 보고 싶다면 제가 말씀드린 요 매매법이 가장 이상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파워레저 같은 종목도 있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자, 당일 매매 같은 경우에 좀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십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제가 하루에 대부분의 시간을 종목 선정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단타 기준으로도 10에서 40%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파워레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시원시원하게 수익을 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포트에서 가장 중요한 안전성을 채우면서도 플러스로 시원시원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홈런 구간이 오면은 또 시원하게 먹는 거예요. 그렇죠? 요렇게 채워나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하나하나 채워가고 수익, 우리가 안전성이 가장 중요하지만 홈런 칠 때는 진짜 시원하게 몇백 프로 치는 게 소원이다. 나도 저렇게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 드시면 자, 7929-3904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과정 무료로 진행하고요.
우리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풀지 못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해드릴 겁니다. 골렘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공개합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를 잡아 드릴 거고요. 자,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보셔도 향후 1년간 다른 자료는 아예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으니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드리는 자료들 이 모든 다 담겨 있다. 모든 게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유출하면 안 되는 거고, 또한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이 너무나 많아서 좀 수고스럽지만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우리 정보방에 초대해서 제가 싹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잡줄 라인, 우리 잡주 턴이 왔을 때 일줄이면 충분해요. 이런 친구들 50% 100% 그냥 나옵니다. 빨리 움직이기 바랄게요.